안녕하세요, 에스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개동 총 서른여덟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타입이 투룸부터 쓰리룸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탑층에 위치해 있고 테라스가 무려 세 개나 있는 쓰리룸 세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숭의역과 도원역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일 호선이랑 수인분당선을 동시에 이용하기 아주 좋은 현장이고요. 주차는 카리프트 방식으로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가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는 해당 현장 옥상인데요. 옥상도 조경이 굉장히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나오셔서 뭐 바람 쐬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먼저 전실의 특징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있기 때문에 신발이 많으신 분들도 무난하게 넉넉하게 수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중문은 투명 유리로 되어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일괄소등 스위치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부터 살펴볼 텐데 거실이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일단 면적도 아주 좋고요. 남향이라서 채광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진짜 밝은 오늘의 집인 것 같아요. 바닥은 고급스럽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천장을 살펴보면 조명이 되게 예뻐요. 라인 조명이 전체적으로 감싸는 인테리어고요. 그리고 매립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소파월을 만약에 이쪽으로 활용을 하신다면 굉장히 큰 사이즈의 소파를 넣어도 충분히 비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맞은편 티비월은 광폭의 폴리싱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창가 쪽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을 비롯해서 전열 교환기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어요. 진짜 개방감이 좋은 거실이었고요. 거실 옆으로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메인룸답게 볼거리가 상당히 많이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기본적인 면적이 좋으니까 큰 사이즈의 침대 비치하기 충분하고요. 지금 채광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거실이랑 마찬가지로 남향이니까 우수한 채광 안방에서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에서 테라스로 이동이 가능해요.
여기 테라스가 면적이 딱 좋더라고요. 일단 길이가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바깥쪽은 제가 서 있는 쪽은 핸드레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뭐 탑층 테라스니까 뭐 위에서 뭐 특별히 뭐 누가 쳐다볼 일은 없을 것 같고요. 개방감도 아주 좋습니다. 펜스 높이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위에 여기가 좀 높다 보니까 위에서 바라보는 전경 자체도 상당히 멋진 것 같아요. 굉장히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테라스고요. 그리고 자, 이게 끝이 아니라 안방에는 이 창문 맞은편 쪽, 이 욕실 앞 공간도 아주 여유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뭐 화장대 놓은 다음에 파우더룸으로 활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시스템 선반 같은 거 놓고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셔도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에 있는 서브 욕실인데, 서브 욕실이 공간이 보통은 이쪽에서 끝날 텐데 여기 여유 면적이 추가적으로 있어요. 그래서 좁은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변기랑 반다리 세면대 위쪽으로 선반이 있고요. 거울은 수납이 가능한 슬라이딩 거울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도 한 개 있으니까 뭐 욕실 용품 올려두기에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그리고 안방까지 살펴봤고, 다음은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은 면적 일단 아주 좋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변기 그리고 세면대, 선반, 슬라이딩 거울장 있습니다. 샤워 공간은 파티션으로 확실하게 공간 분리되어 있고요. 바닥에 단차 시공까지 함께 되어 있네요. 안쪽에는 코너 선반 두 개나 있고요. 선반형으로 되어 있는 레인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 함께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욕실이 바닥이랑 벽면 타일색이 같아서 이질감도 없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방, 여기도 면적 아주 좋아요. 여기가 길이가 사 미터 정도 되거든요. 굉장히 여유 있는 개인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저학년에 자녀분들이 있으면 둘이서 지내시기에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으니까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에도 아주 좋고, 여기도 남향입니다. 그래서 채광 상당히 좋으면서 테라스가 또 있어요. 자, 여기가 테라스가 음, 오늘의 집 테라스가 총 세 개나 있는데 굳이 따지면 여기가 제일 작은 테라스예요. 근데 면적 자체가 폭이 일단 좋으니까 굉장히 실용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펜스 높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남향이거든요. 만약에 세탁물 자연건조 같은 거 하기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테라스가 세 개나 있는 집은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자, 다음은 주방 보도록 할 텐데, 주방도 여유 면적이 어마어마합니다. 거실이랑 공간 분리 확실하게 되어 있고요. 앞쪽 여기다가 이제 큰 냉장고 있으시면 비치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싱크대는 기본적으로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뭐 바깥쪽은 아일랜드 식탁으로 활용을 하셔도 아주 적합할 것 같아요. 조리대 공간 넉넉하고 여기에는 삼구 가스레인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파세코 제품의 chimney 후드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상부장, 하부장 있는데 색감의 차이를 둬서 밋밋한 느낌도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싱크 볼, 와이드 사각 싱크 볼로 큼직하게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죠. 여기에는 뭐 물건 같은 걸 쌓아놔도 되고요. 아니면 전자제품 딱 알맞게 들어가는 전자제품 같은 거 비치를 하시기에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일단 면적이 좋아서 주부님들이 굉장히 만족하실 만한 주방이었고요. 이제 세 번째 방도 바로 볼게요. 세 번째 방은 여기는 좀 정방형에 가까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벽지는 두 가지 컬러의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 공기순환기 있습니다. 그래서 쾌적한 개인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 여기 다용도실이 면적이 상당히 커요. 여기 이제 장방형 구조로 길이 굉장히 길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콘센트랑 수전이 있으니까 전용 세탁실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안쪽에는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 심지어 여기도 남향입니다. 남향 포베이예요, 오늘의 집. 그래서 집안 모든 공간에서 굉장히 밝은 채광을 느끼시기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주방 옆에 위치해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오늘의 집 다용도실이 두 개나 있으니까 집 많으신 분들 뭐 창고로 활용을 하시기에 아주 적합할 것 같아요. 여기에도 수전 있으니까 좀 아까 봤던 세 번째 방 다용도실에도 수전이 있었잖아요. 세탁실 선택의 폭이 상당히 넓은 오늘의 집이고요. 여기 층고도 좋아요. 그래서 세탁기랑 건조기 수직 배치를 하기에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살펴봤고 오늘의 집 마지막 세 번째 테라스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세 번째 테라스인데 오늘의 집 테라스 세 개잖아요. 여기 포함해서 여기가 가장 넓습니다. 길이 여기 한 구, 구 미터 정도 되니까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테라스고요. 테이블 같은 거 비치하기에 뭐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바깥쪽은 여기도 개방감 있게 핸드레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명 있으니까 야간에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면서 배수구 있습니다. 물 청소하기에도 수월할 것 같아요. 테라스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오늘의 집은 테라스가 무려 세 개나 있고 심지어 탑층에다가 남향 포베이니까 진짜 좋은 것만 다 모아놓은 것 같아요. 분명히 여기는 금방 계약이 될 것 같은 그런 집입니다. 테라스에 로망 있으신 분들은 빠른 문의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